안녕하세요, 토니입니다. 제가 오늘은 프래디 피자가게 맵을 다운받았는데요. 한번 맵을 돌려보겠습니다. 렉이 많이 걸리지만 그래도 참아야 돼. 응. 제가 프래디 피자 가게를 좀 많이 안 했어요. 공포 게임이라서. 그리고 저는 게임을 많이 안 해요. 그냥. 어, 여기 여기 치카랑 프레디 있네. 하, 한 애는 까먹었어요, 제가. 지하가 없네. 골든 프레디 있는데. 어, 무서워. 진짜 똑같은데? 어, 어, 폭시, 폭시. 이거 폭시죠? 근데 이건 표지판으로 해놨네. 흠. 자, 더 둘러보자. 여기 화장실이네요. 잠깐만요. 얘는 좀 평화로 말하게. 근데 이게 끝인가? 돈 크리 뭐지? 비상구? 비상구구나. 근데 왜 이렇게 어둡지? 앉아줘. 잠깐만. 어, 여기? 아, 한번 요를 요렇게 들고 보자. 아, 일단 빼놓고. 와, 잘 만드셨네. 와, 진짜 크다. 잠깐만. 위에 올라가서 볼게요.
야, 이게 올라가도 안 보일 정도야. 이 더 있어. 헐, 대박, 잘 만드셨다. 그럼 여기가 방금 저거 본 데고, 여기가 스폰지점. 그리고 여기가 어디인가는 모르겠고, 일단 영상 마치겠습니다.